권의 전 분야가 사익과 권력자의 인사권에 목을 메고 공익을 외면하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지경이 되어서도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아베가 말했듯 식민의식의 씨앗이 우리의 DNA가 되어버린 것인가? 위컴이나 셔먼의 말대로 싸구려 소속감으로 나라가 망해도 일본을 찍는 들쥐 같은 민족인가? 아니다. 사악한 권력을 따르게 된 것은 민족성의 문제가 아니다. 순전히 가치평가의 문제다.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는 기레기들 때문이다. 진실을 가리는 방송과 언론 때문이다. 수많은 부정부패가 조작이 있었어도 조작인지 부정부패인지 알 수 없게 알려주고 정치를 무협지로 만들고 전쟁을 게임처럼 보여주고 뉴스를 드라마로 만들어주는 친절하고 재미있는 방송과 언론이 있기 때문이다. 불륜과 성폭행과 가족 살해 같은 선정적인 사건으로 막장 드라마와 연예인 이야기와 걸그룹과 스포츠로 재미와 감각을 자극하는 공영방송의 목소리에 길들여졌고 그 목소리를 좋아했고 믿어왔기 때문이다. 거짓인지 알면서도 세월호 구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생하게 중계하는 공영방송 때문이다. 객관적으로 진실을 전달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아왔던 안방의 복음 전파자들 덕분이다. 대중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TV를 통해서 세상의 이야기를 듣는다. 한 번도 그 이야기가 엉터리임을 의심하지 않고 순진하게 살아온 탓이다. 기레기들은 이렇게 전달한다. 권력자의 말은 밝혔다고 하고 상대방의 말은 주장했다고 전달한다. 권력자가 모른다 하고 기억나지 않는다 하면 일축했다고 하고 약자가 말하면 의심된다고 전달한다. 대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고 하고 북한이 100m짜리 긴 칼을 만들면 그 칼로 1m 앞에 있는 남한을 찌를 것이라는 삼척동자도 알 수 있는 노가리를 진짜로 그럴 수 있는 것처럼 전달한다. 그리고 그들은 결코 전달하지 않는다. 대기업은 재벌의 소유물이 아니며 의문의 죽음들이 사고가 아닌 것임을. 재벌이 자본가이고 자본가는 근로자를 비용으로 본다는 사실을 고발하지 않는다. 로이터에서 기사화된 우리는 승객과 함께 세월호를 버리라는 명령을 받았다는 선원의 증언을 보도하지 않는다.
마담 차우치님의 필리버스터를 듣고 계십니다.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결코 묻지 않는다. 공권력이 실정법을 어겼는지 헌법을 어겼는지 세금을 나눠먹는지 매관매직을 하는지를 묻지 않는다. 권력자가 거짓말을 하는지 조작을 하는지 은폐를 하는지를 묻지 않는다. 권력자가 곤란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질문은 하지 않는다. 그런 질문을 나쁜 질문이라고 전달한다. 그 시간에 그들은 권력자가 나눠준 대본으로 실감나는 영화를 만든다. 천안함 좌초를 버블제트 공격으로, 인공위성을 미사일로, 평화협정에 대한 갈망을 전쟁 도발의 광기로, 세월호의 주범을 유병언으로, 개인 영달주의자를 나라의 아버지로, 집에서 마약 환각 파티하는 자는 애인을 한 번도 속썩인 적 없는 착한 딸로, 하지만 안방의 시청자는 그것을 모른다. 그들은 관중이다. 구경꾼이다. TV를 보면서 자신은 세상을 이해한다고 생각한다. 방송에서 누굴 탓하면 탓하는 대로, 무언가를 칭송하면 칭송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생각하면서 시청자 대중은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는 것으로 착각한다. 방송이 자신들의 판단을 강요하거나 설득하려는 것처럼 보인 적 없기 때문에 방송의 말은 언제나 당연한 사실로 받아들인다. 그들에겐 TV에 안 나오는 것은 사건이 아니다. 뉴스에 없는 것은 유언비어다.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에서 언론이 장악되었다니? 저 세련된 아나운서와 멋있는 앵커, 말 잘하고 똑똑한 기자와 사회자, 그리고 자유분방한 출연자들이 꼭두각시라니 말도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퍼뜨린다면 종북이거나 극단주의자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든다. 진실을 아는 민주진영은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하지만 그럴수록 대중은 더 믿지 않는다. 그들의 말투와 인상은 언제나 강하게 주장한다. 너무 열정적이고 편안하지 않다. 그러니 그들은 종북이고 사회 불만자들이다. 이 나라의 주류 방송과 언론은 말투와 인상만으로 내용을 평가하는 세상을 조장해왔다. 노력과 실력보다는 성형수술과 스펙과 말 잘하는 방법과 전략으로 기회를 얻는 사회를 돋보이게 했고 노동력보다는 돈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에게 권위를 부여해왔기 때문이다. 문제는 시청자 대중이 아니다. 역사는 그런 대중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런 시청자 대중의 의식을 이끌어가는 기레기 주류 방송과 언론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역사는 언제나 5%의 리더 계급에게 책임을 묻는다. 그렇다면 그 5%에 속하는 민주진영의 지도층은 이 사실을 모르는가? 아니다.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에게 잘 보이려고 한다. 그들이 이끌어야 할 시청자 대중에게 잘 보이려 한다. 그러면서 때를 기다리는 전략을 생각한다. 개표 조작이라는 논제는 실패할 것 같으니 국정교과서 문제를 부각하는 전략을 쓴다. 마치 여론의 파급력이 있는 아젠다가 따로 있을 것처럼 생각한다. 그래서 국정화를 막았는가? 설령 국정화가 미뤄졌다 해도 뭐가 달라지는가? 바보 같은 행위다. 아젠다는 주류 언론이 만드는 것임을 모르는가? 주류 언론의 의사결정자가 기레기임을 모르는가? 기레기 방송 언론의 의사결정자들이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 적이 있던가? 과거 민주 지도자들은 목숨을 걸었다. 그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훨씬 많은 민중이 피를 흘렸을 것이고 그랬어도 민주정권은 없었을 것이다. 10만 동학 민중이 피를 흘렸어도 매국노들이 일제의 나라를 팔아먹었듯이 소위 민주 지도자여야 할 사람들이 제도권 안에 안주하는 동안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세월호 청소년 수장 사건, 친일 교과서 사건, 일반 해고법 사건, 평생을 집단 강간당한 위안부를 거지로 만든 사건 등등이 숨가쁘게 벌어지고 드디어 테러 입법을 추진하고 일본군을 한반도로 끌어들이는 조약을 하고 급기야 인공위성을 미사일이라고 하면서 북한 정권의 붕괴를 운운하며 전쟁 분위기로 몰아가는 시점이 되어서도 정권 퇴진을 외치지 못하는 자들이 되었다. 이것으로 끝이라 생각하는가?
저들이 어떤 자들인지 몰라서 대화와 타협의 전략을 내세우는가? 4월 총선이 순리대로 진행될 것 같은가? 한번 맛본 부정선거를 놔줄 것 같은가? 저들이 정권을 내어줄 것 같은가? 부정선거는 드러날 것이다. 새누리와 박정권은 참패를 할 것이다. 그러나 저들은 엄청난 조작과 은폐를 할 것이다. 그래도 개헌 의석에 미달하는 경우 어떡할 것인가? 조작된 테러가 일어날 수도 있고 북한과의 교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 전쟁 분위기는 고조될 것이다. 개표 정지 또는 선거 무효 가처분 신청과 함께 계엄으로 들어갈 것이 예상되지 않는가? 그래도 지도층의 민주인사가 제도권에 안주한다면 어떡할 것인가? 그래서 제2의 동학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 또 하나의 4.3과 보도연맹 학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는가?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를 묻지 않는다. 권력자가 곤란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질문은 하지 않는다. 그런 질문을 나쁜 질문이라고 전달한다. 그 시간에 그들은 권력자가 나눠준 대본으로 실감나는 영화를 만든다. 천안함 좌초를 버블제트 공격으로, 인공위성을 미사일로, 평화협정에 대한 갈망을 전쟁 도발의 광기로, 세월호의 주범을 유병언으로, 개인 영달주의자를 나라의 아버지로, 집에서 마약 환각 파티하는 자는 애인을 한 번도 속썩인 적 없는 착한 딸로. 하지만 안방의 시청자는 그것을 모른다. 그들은 관중이다. 구경꾼이다. TV를 보면서 자신은 세상을 이해한다고 생각한다. 방송에서 누굴 탓하면 탓하는 대로, 무언가를 칭송하면 칭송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생각하면서 시청자 대중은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는 것으로 착각한다. 방송이 자신들의 판단을 강요하거나 설득하려는 것처럼 보인 적 없기 때문에 방송의 말은 언제나 당연한 사실로 받아들인다. 그들에겐 TV에 안 나오는 것은 사건이 아니다. 뉴스에 없는 것은 유언비어다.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에서 언론이 장악되었다니? 저 세련된 아나운서와 멋있는 앵커, 말 잘하고 똑똑한 기자와 사회자, 그리고 자유분방한 출연자들이 꼭두각시라니 말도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퍼뜨린다면 종북이권의 전 분야가 사익과 권력자의 인사권에 목을 메고 공익을 외면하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지경이 되어서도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아베가 말했듯 식민의식의 씨앗이 우리의 DNA가 되어버린 것인가? 위컴이나 셔먼의 말대로 싸구려 소속감으로 나라가 망해도 일본을 찍는 들쥐 같은 민족인가? 아니다. 사악한 권력을 따르게 된 것은 민족성의 문제가 아니다. 순전히 가치평가의 문제다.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는 기레기들 때문이다. 진실을 가리는 방송과 언론 때문이다. 수많은 부정부패가 조작이 있었어도 조작인지 부정부패인지 알 수 없게 알려주고 정치를 무협지로 만들고 전쟁을 게임처럼 보여주고 뉴스를 드라마로 만들어주는 친절하고 재미있는 방송과 언론이 있기 때문이다.
불륜과 성폭행과 가족 살해 같은 선정적인 사건으로 막장 드라마와 연예인 이야기와 걸그룹과 스포츠로 재미와 감각을 자극하는 공영방송의 목소리에 길들여졌고 그 목소리를 좋아했고 믿어왔기 때문이다. 거짓인지 알면서도 세월호 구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생하게 중계하는 공영방송 때문이다. 객관적으로 진실을 전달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아왔던 안방의 복음 전파자들 덕분이다. 대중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TV를 통해서 세상의 이야기를 듣는다. 한 번도 그 이야기가 엉터리임을 의심하지 않고 순진하게 살아온 탓이다. 기레기들은 이렇게 전달한다. 권력자의 말은 밝혔다고 하고 상대방의 말은 주장했다고 전달한다. 권력자가 모른다 하고 기억나지 않는다 하면 일축했다고 하고 약자가 말하면 의심된다고 전달한다. 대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고 하고 북한이 100m짜리 긴 칼을 만들면 그 칼로 1m 앞에 있는 남한을 찌를 것이라는 삼척동자도 알 수 있는 노가리를 진짜로 그럴 수 있는 것처럼 전달한다. 그리고 그들은 결코 전달하지 않는다. 대기업은 재벌의 소유물이 아니며 의문의 죽음들이 사고가 아닌 것임을. 재벌이 자본가이고 자본가는 근로자를 비용으로 본다는 사실을 고발하지 않는다. 로이터에서 기사화된 우리는 승객과 함께 세월호를 버리라는 명령을 받았다는 선원의 증언을 보도하지 않는다.
마담 차우치님의 필리버스터를 듣고 계십니다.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결코 묻지 않는다. 공권력이 실정법을 어겼는지, 헌법을 어겼는지, 세금을 나눠먹는지, 매관매직을 하는지를 묻지 않는다. 권력자가 거짓말을 하는지, 조작을 하는지, 은폐를 하는지 따로 있을 것처럼 생각한다. 그래서 국정화를 막았는가? 설령 국정화가 미뤄졌다 해도 뭐가 달라지는가? 바보 같은 행위다. 아젠다는 주류 언론이 만드는 것임을 모르는가? 주류 언론의 의사결정자가 기레기임을 모르는가? 기레기 방송 언론의 의사결정자들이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 적이 있던가? 과거 민주 지도자들은 목숨을 걸었다. 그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훨씬 많은 민중이 피를 흘렸을 것이고 그랬어도 민주정권은 없었을 것이다. 10만 동학 민중이 피를 흘렸어도 매국노들이 일제의 나라를 팔아먹었듯이 소위 민주 지도자여야 할 사람들이 제도권 안에 안주하는 동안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세월호 청소년 수장 사건, 친일 교과서 사건, 일반 해고법 사건, 평생을 집단 강간당한 위안부를 거지로 만든 사건 등등이 숨가쁘게 벌어지고 드디어 테러 입법을 추진하고 일본군을 한반도로 끌어들이는 조약을 하고 급기야 인공위성을 미사일이라고 하면서 북한 정권의 붕괴를 운운하며 전쟁 분위기로 몰아가는 시점이 되어서도 정권 퇴진을 외치지 못하는 자들이 되었다. 이것으로 끝이라 생각하는가? 저들이 어떤 자들인지 몰라서 대화와 타협의 전략을 내세우는가? 4월 총선이 순리대로 진행될 것 같거나 극단주의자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든다.
진실을 아는 민주진영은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하지만 그럴수록 대중은 더 믿지 않는다. 그들의 말투와 인상은 언제나 강하게 주장한다. 너무 열정적이고 편안하지 않다. 그러니 그들은 종북이고 사회 불만자들이다. 이 나라의 주류 방송과 언론은 말투와 인상만으로 내용을 평가하는 세상을 조장해왔다. 노력과 실력보다는 성형수술과 스펙과 말 잘하는 방법과 전략으로 기회를 얻는 사회를 돋보이게 했고 노동력보다는 돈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에게 권위를 부여해왔기 때문이다. 문제는 시청자 대중이 아니다. 역사는 그런 대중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런 시청자 대중의 의식을 이끌어가는 기레기 주류 방송과 언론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역사는 언제나 5%의 리더 계급에게 책임을 묻는다. 그렇다면 그 5%에 속하는 민주진영의 지도층은 이 사실을 모르는가? 아니다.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에게 잘 보이려고 한다. 그들이 이끌어야 할 시청자 대중에게 잘 보이려 한다. 그러면서 때를 기다리는 전략을 생각한다. 개표 조작이라는 논제는 실패할 것 같으니 국정교과서 문제를 부각하는 전략을 쓴다. 마치 여론의 파급력이 있는 아젠다가